고생아, 시식의 시간이 왔다. 아! 아! 이거 싹 다 편집해. 도움이 안 돼.
若被傷害夠，就用一對手，痛快的割開昨日詛咒，快要變作困獸鬥，人人尋仇赤腳走。
짜잔! 자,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간만에 돌아오는 오늘은 요새 유튜브의 핫한 어, 라이스 페이퍼 떡볶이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아유, 너무 유명한데 좀 시간이 지난 것 같아서 어, 철이 지난 것 같아서 나는 좀 새로운 일단은 라이스 페이퍼 떡볶이인데 이게 들어갈 거예요. 돼지 껍데기를 넣어서 더욱더 쫀득쫀득한 떡볶이를 만들 겁니다. 미리 재료도 가져왔어요. 자, 일단 준비한 재료. 일단 우리의 월남쌈 라이스 페이퍼 떡볶이니까 왜 이렇게 이름이 길어? 월남쌈 월남쌈 뭐 라이스 페이퍼는 라이스 페이퍼지.
유튜브로 보는 분들을 위한 꿀팁 세팅하다가 유부의 머리카락이 닿았습니다.
아.
하지만 그냥 진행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니, 편집해주세요 이거. 아.
어림없는 소리.
여튼 이거 월남쌈이 들어가고 거기 안에 들어가는 재료 돼지 껍데기를 넣을 거예요. 돼지 껍데기가 그 이외에 평범한 재료들. 나 치즈랑 그리고 소시지랑 어묵이랑 유부. 유부는 내가 좋아해서 그래서 이것저것 다양하게 넣어갖고 한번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어? 아, 좋은 생각이 났어. 일단 껍데기를 자른 다음에 양념을 만들어서 살짝 바르고 라이스 페이퍼랑 해서 싸갖고 그렇게 해서 넣는 거지. 어차피 양념을 다 해놓고 마지막에만 넣고서 해야 된대. 이게 오래 끓이면은 이거는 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어, 적당히 해야 된대요. 한 겹, 두 겹, 두 겹, 두 겹 하고.
항상 궁금한 건데 왜 구상만 해서 오는 거 같지 연습 한번 하고 오자 키키키으.
아, 아니 연습, 연습은 연습은 안 했어요. <laughs> 미안합니다. 자, 그럼 일단은 망치지 않게 여러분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기 위해서 일단은 치즈를 넣을게요. 이, 이거를 반만 넣어서 돼지 껍데기를
요리 망치면 먹을 컵누들.
아, 더러워! 안 될 것 같아. 이거 일단 얘를 부드럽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보니까 무슨 <laughs> 알피지 게임에 나오는 주문서 같지 않나?
그냥 시켜드세요.
자, 털 있어. <laughs> 여기만 있어. 딴 건 없는데 여기만 있어. 조금 있어.
그거 돼지껍데기 삶은 물로 라이스페이퍼 또 담그실 거죠?
<laughs> 알았어, 이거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한 개. 짠! 떡이 완성됐어요. 못생겨서. <laughs> 아니, 치즈가 너무 한쪽으로 쏠렸어.
연두님 곧
좀 그러니까 이렇게 자르자. 오케이. 이러면은 두 개가 네 개가 됐어요. 늘어났어. 아, 치즈가 빠져나온다고?
유아 오늘은 무그질 컨텐츠를 진행합니다.
이렇게, 이렇게 한 다음에요.
괜찮을 거야. 이게 다 해결해 줄 거야. 괜찮아.
피 오 분만이라도 보고 하시면 안 될까요? 키키키으.
연금술을 벌써 보네.
봤지? 여기다 케첩 넣으면 맛있겠다.
이제 무더운 여름인데 다음 시즌에 맞춰서.
한참 연금술을 한 뒤 기대한 표정으로 한 젓갈 먹는다. 야, 오늘 연식당 역대급 하나 찍겠다.
와, 납량 특집 진짜 오랜만이네.
괜찮은 것 같은데 좀 상큼한데? <laughs> 상큼해도 되는 거니까 떡볶이니까 어 상큼해. 자 이제 라이스 페이퍼 이제 말 거예요. 선생님도 아까 손가락으로 했는데 <laughs>
동생분 방송을 보시고 계시다면 한입 드시고 솔직한 평을 해주세요. 키키키으.
얼굴은 안 나오고 멀리서 한마디 해준대. <laughs> 음. 너무한 거 아니야? 진짜 언젠간 저 입에서 맛있다라는 얘기를 하게 만들겠어.
울고 싶.
에리카 같은 녀석. <laughs> 항상 내 요리에 대해 맛있다고 <laughs> 한마디도 해주지 않았지. 저런 야박한 녀석. 언젠간 맛있다라는 말이 입에서 나오게 만들겠어.
군자동 살 때
야, 우유를 물 대신 넣어서 감칠맛을 더 살리는 거 어때? 이게 다 아무도 해보지 않은 발상을 해야지.
무렵 한 스푼 넣는 것도 호들갑인 분이 설탕덩어리 케찹은 망설임이 없으시군요.
안 돼? 안 돼? <laughs> 아, 아 진짜 그 그런 고정관념이 요리의 미래를 안 만드는 거예요.
이 뭔 개소리야!
괜찮을 텐데 진짜 괜찮지 않을까?
혹시 목표가 못 먹는 음식을 늘려서 다이어트를 한다거나 그런 건가?
아니야, 아니야. 하나 완성됐다. 한 줄. <laughs> 자, 자, 돼지 껍데기 떡볶이 이제 한 줄, 한 줄 완성됐어요. 한 줄. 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<laughs> 또 오케이. 자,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파를 넣고, 아, 파는 마지막에 넣어야 되는데?
오, 맛있겠다.
떡도 마지막에 넣고 파도 나중에 넣으면 이 상태로
잠시 후.
보여드립니다. 짜잔! 빨리 오소이! 오! 자, 심사가, 아, 배고파. 벌써 지금 꼬르륵거리는 거 방금 들었어요. 오늘 이것 때문에 밥도 얼마 안 먹었어요. <laughs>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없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진심 궁금한데 연식당 하고 나면 뒤처리는 누가 함? 설거지는?
엄마, 나, 동생 다, 다 같이.
결과물은 누가 버리러 나감?
왜냐면은 너무 많아서 같이 해요, 같이. <laughs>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지. <laughs> 요리한 건 난데 연대 책임이니까. 자, 자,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해서. 자.
걸쭉한 국물이 있는 떡볶이가 더 좋은데.
음! 음! 쫀득쫀득.
나는 저 요리를 보고 느꼈다. 밑바닥에도 더 바닥이 있다는 것을.
음! 아주 쫀득함이 배가 돼서.
나 이거 봐 칠 초반에 봤어.
들어, 들어보세요.
가족들이 앉아서 먹던 그거 맞지?
안 사요. 안 산다고요.
음! 음! 음!
곱다만 떡 비스무리한 것 완성.
그래서 본심은?
아니 맛있어. 야, 너 제 동생한테, 아니 그 동생한테 직접적인 평가 들어줘.
아니 식감은 알겠으니까 맛을 표현하라고요.
괜찮다니까?
키키키키으.
진짜, 아 이거 맛있어서 지금 <laughs> 맛있어서 이러는 거야. 동생, 동생한테. 자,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동생아, 가자! 시식의 시간이 왔다. 이거 먹고서 솔직하게 아, 아! 돼지 껍데기야. 좋아하잖아. 아! <laughs> 까먹어봐. 이거 싹 다 편집해. 도움이 안 돼 인생에. <laughs> 지금. 아 맛있다고!
맛있고요.
<laughs> 맛있어. 싹 다 편집해 이거.
연두님 이거 밖에 나가서 사먹는다고 하면 얼마 주고 사먹을래요?
돈 벌기 이렇게 어려운 건지 몰랐지?
만 팔천 원.
연금술사.
아 근데 어지러워. 점점 먹으니까 막 정말 정말 주위가 막 환해지고 어, 진짜 막 되게 정신이 없는 맛이거든?
그 웃음. 허세로 볼 수도 있겠군.
진짜 그만 먹어도 될까? 그만 먹을게 알았어. 그
X를 눌러 연두의 미각과 위장의 고의를.
했다면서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. 근데 엄마 갑자기 얘는 못하는 게 컨셉이라서 잘하게 되면은 재미가 없어져 이러는 거야 엄마가. 옆에서 그거는 언니는 컨셉이 아니야. 근데 그것 듣고 너무 화나갖고 진짜 오늘 오늘 건 이제 진짜 잘하겠구나 싶어서 했는데 난 요리를 못해 진짜. <laughs> 나도 제발 컨셉이고 싶은데 <laughs> 아, 막, 막 괜히 아까 그거 생각나니까 괜히 막 하... <laughs>